규제 없이 혁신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지역을 규제자유특구라고 하죠. 정부가 지난해 두 차례에 걸쳐서 14곳을 지정한 데 이어 오늘 세 번째로 7곳을 추가했습니다. 유전체 정보를 활용해서 감염병 대응기술을 개발하는 울산과 대구의 이동식 협동로봇 등이 선정됐습니다. 이리나 기자입니다.
정부가 지난해 1, 2차에 이어 3차 규제 자유특구를 선정했습니다. 모두 7개 지역을 새로 지정하고 기존 특구 2곳의 실증 사업도 추가했습니다. 먼저 코로나19 이후 감염병 대응을 위해 인간 게놈 정보의 산업적 활용을 추진할 울산과 비대면 경제로의 전환에 발맞춘 대구의 이동식 협동 로봇이 선정됐습니다. 그린 뉴딜형 사업으론 강원의 액화수소 산업과 충남의 수소에너지 전환이 특구로 지정됐고 지역 특화산업 연계형으론 부산의 해양 모빌리티와 전북의 탄소 융복합 산업, 경북의 산업용 햄프가 선정됐습니다. 또 기존 특구인 부산의 블록체인과 대전의 바이오 메디컬 두 곳의 실증 사업이 추가됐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규제 자유특구가 지역 경제에 실질적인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직접 챙겨나갈 것이라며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국가 전체 차원의 신산업 발전 전략과 규제 자유특구가 효과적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필요한 분야를 정부가 선제적으로 발굴해 지역의 유망산업으로 성장시켜 나가겠습니다.
이번 7개 지역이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되면서 모두 42개의 규제 특례가 허용됩니다. 이를 통해 유전체 정보 활용과 산업용 햄프, 다시 말해 산업용 대마류처럼 사회적 통념으로 그동안 접근하지 못했던 분야의 개발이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울산은 국내 최초로 인간 게놈 정보를 활용한 감염병 대응 기술 개발에 나서게 됩니다. 그래서 그간 공공 영역에서 연구 목적으로만 활용이 엄격히 제한되었던 유전체 정보를 산업적으로 활용 가능하도록 하게 됐고요.
정부는 규제 자유특구 지정과 함께 펀드 조성 계획도 세웠습니다. 420억 원 규모의 규제 자유특구 펀드로 특구 내 혁신기업 등 지역에 소재한 중소벤처기업에 집중 투자합니다. 또 지자체와 벤처캐피탈 등 지역의 혁신 주체가 직접 펀드를 조성하고 운영할 수 있는 통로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한편 정부는 이번 특구 지정으로 1조 5천억 원의 경제 효과와 4천여 명의 고용 효과를 기대했습니다. KTV 이리나입니다.